뭐 나올 때마다 느낍니다만은 우리 그 정말 이쁜, 착하고 이쁜 후배들이 노래까지 잘하잖아요. 그냥 그러면 저 여기 와서 그냥 이렇게 좋은 기운을 받아갖고 가고, 아, 또 내가 트로트 하길 잘했구나. 요즘 같은 이 정말 전성시대에 내가 아직까지 노래를 하고 있다는 건 트로트를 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너무 감사하고, 오늘 뭐 대기실에서 재밌는 일은 그냥 홍진영이가 나하고 똑같은 색깔의 옷을 입고 나와가지고 인사를 하는데, 아, 사진 찍어서 좋았고, 그 다음에 신유가 오랜만에 저하고 또 만났어요. 그래서 좋았고, 그러고 뭐 다른 건 그냥 저희 집사람하고 얘기하느라고 옥경이하고 얘기하고 그냥 놀았어요. 네. 아, 뭐 저는 그냥 원래 화려한 거 많이 입잖아요. 근데 오늘 화려한 거 입었는데 레드를 빨간색을 입었는데, 아, 그러면 내가 출퇴근길에는 검정이 낫지 않을까? 예, 검정 거. 아, 지금은 이제 끝났으니까 바로 집에 가서, 예, 저희 집사람 저녁을 또 드시게 해야 되고, 또 약 드려야 되고, 예, 집에 가서 쉬는 거예요, 오늘은. 더 트롯쇼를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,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시고, 예, 하시는 사업도 잘 되시고, 가족이 편안한, 예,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해요.